나이키 바지랑 비교해보면 똑같이 한번 떨어뜨려 볼게요. 쑥 들어가고 요건 동글동글 맺혀져 있죠. 언제나 들어갈라나? 안 들어간다. 이것도 기능성이라고 산 거예요. 이건 쑥 들어가잖아요. 그냥 바로 바로 들어가잖아요. 이제 들어갑니다. 택은 이 기능성인 것처럼 팔지만 기능성 나무의 잎들이 항상 푸를 수 있는 이유가 뭘까요? 항상 수분이 공급되고 있는 이유가 직접 위쪽으로 비가 오지 않더라도 다 아시겠죠? 저희가 이제 학교 다닐 때 배웠던 것처럼 땅 안에 있는 수분들을 이 모세관 현상으로 이렇게 끌어올리는 거지 않습니까? 위로. 이 원리, 이 모세관 현상으로 나무들이 항상 푸를 수 있는 원리가 우리 polyester 또 뭐 나일론 이런 제품들의 기능성 섬유들이 우리가 물을 확산, 땀을 확산시키는 이 원리와 동일합니다. 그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되게 흥미롭습니다. 한번 알아두면 되게 재밌어요. 지난번에 제가 운동용 의복으로서 이제 어떤 것들을 선택해야 되는가, 그러니까 기능성에 좀 초점을 맞춰가지고 뭐 몇 가지 이제 주로 이제 폴리에스테르들이었죠. 몇 가지 이제 물도 떨어뜨려 보고 그런 걸 해봤습니다. 그러니까 뭐 이제 결론적으로는 이제 우리가 땀을 흡수를 해야 되니까, 특히 러닝이나 러닝뿐 아니라 모든 운동에 있어서 이제 땀이 나니까 땀을 흡수해야 되니까 이제 물을 떨어뜨려 보면 직관적으로 알 수 있다. 뭐 그런 얘기들을 이제 제가 좀 했고요. 좀 영상 안 본 사람들을 위해서 얘기하자면, 제가 이제 나름대로 동네 이렇게 전문가입니다. 그 섬유공학과 졸업하고 이제 의류 쪽 일을 뭐 십몇 년 하고 해서 특히 이제 소재 쪽에 대해서는 뭐 좀 압니다. 뭐 이렇게 일반인들보다는 좀 잘 알죠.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좀 공유해 보려고 하는데, 이번에는 이제 그 기능성에 대해서 기능성을 만들어내는 방식, 그리고 어떤 식으로 해서 그런 원사들을 만들어내고 또 뭐 이제 어떻게 그런 게 사용되어지는가 이런 것들. 저는 그게 재밌더라고. 그래서 우리가 뭐 옷이라는 걸 늘 입잖아요. 특히 이제 꼭 운동용 아니더라도 뭐 수영이든 뭐든 뭐 패션용이든 또 계절적으로 어떤 옷들에 대한 그 요즘 뭐 여러 가지 합성 섬유에 대해서 나오니까 좀 알아두면 나쁠 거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좀 이런 부분들이 재미있더라고. 그래서 한번 알아두면 꼭 러닝하는 사람 아니더라도 뭐 그냥 상식으로 좀 알아두면 괜찮을 것 같아요. 사실 오늘 새벽에 일어나서 이걸 좀 전에부터 좀 찍어야지 하다가 새벽에 일어나서 얼른 찍었는데, 아침에 이제 수영하고 요가하고 딱 났더니 댓글이 있는데, 뭐 다른 제가 신발 올린 영상 보고 뭐라 적어놨냐면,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못 알아듣겠음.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네. 무슨 말인지 못 알아듣겠네. 이렇게 적어놨는 거야. 그게 약간 열받더라고. 뭐 무슨 말인지 모르면 보지 말든가. 아니면 뭐 글을 남겨놔가지고 그냥 내가 다시 봤지. 근데 무슨 말인지 나도 잘 모르겠더라고. 제가 이게 발음이 좀 불명확해요. 이 구강구조가 좀 그래가지고 이게 뭐 한글이 뭐 나이 이래 들어도 한글이 안 깨우쳐지고, 그래 뭐 좀 양해 바랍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으면 뭐 대충 좀 내가 뭐 아니 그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대. 뭐 하나 아니 내가 무슨 뭐 프랑스어 하나 뭐 내가 뭐 스페인어 하나 조선말 하면 이런 단어 낱말들 이런 거 알아듣고 대충 알아먹으면 되지. 하여튼 뭐 그래서 새로 찍습니다. 새로 약간 서울말로 이렇게 좀 알아듣기 편하게 한번 찍어보려고 다시 한번 이제 도전을 해봅니다. 모자도 이제 예쁜 모자 골라 쓴다고 썼는데, 이 뭐 영상으로 보니까 이게 뭐 무슨 뭐 무슨 뭐 당나라 무슨 중국 당나라 무슨 뭐 삿갓 같노. 이거 뭐 이거 쓰지 말자. 이상하나? 괜찮나? 노란색 선. 이거 쓸까? 이거 가뜩이나 못생겼는데 뭐 좀 커버 좀 해야지. 이거 날 뭐 덥다 땀. 이게 낫나? 이게 낫나? 그래, 뭐 이거 잠깐 뺐다. 요거 쓰자. 땀티 나겠다. 땀티 나겠다. 날도 더운데 막. 그래, 이게 낫네. 이게 저거 뭐 이상하네 뭐. 뭐 중국 삿갓도 아니고. 자, 그만 군시형되고. 제가 이제 처음 요 공간은 제가 사진을 좀 올리기 위해서 이렇게 비우고 이렇게 앉아야 되겠다. 제가 이제 인트로 화면에 찍어 놓은 거 아마 올렸습니다. 물 이렇게 나무가 항상 푸르른 이유. 사실은 그거하고 같은 원리예요. polyester는 그러니까 나일론이 만들어지고 1940년인가 뭐 1940년대 나일론이 만들어지고 얼마 안 있어서 polyester가 만들어지긴 했어요. 근데 우리가 polyester가 일반적으로 상용화되게 좀 늦어진 이유가 이게 염색을 할 수가 없는 거라. 왜냐면 polyester가 제가 그랬잖아요. 그 PT병하고 똑같다고. PT병. 뭐 PT병은 실제로 PT병 우리가 재생섬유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도 투명한 PT병을 녹여서 뽑아내는 것들이거든요. 그래서 뭐 요즘은 뭐 나이키니 어떤 메이저 브랜드들이 재생섬유를 뭐 몇 프로 쓰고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사실 재생섬유라고 해서 특별할 거 없고 뭐 특별히 더 기능성이 뭐 좋고 뭐가 좋고 이런 건 아니거든. 근데 이제 그냥 요즘 뭐 이렇게 친환경 뭐 이런 게 좀 사회적인 이런 뭐 목소리들이니까 거기 또 동참하는 그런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 보면 이제 투명한 PT병을 녹여서 이렇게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PT병 보면은 이렇게 물을 안 먹잖아요. 물을. 그러니까 사실은 이게 염색을 할 방법이 없었던 거라. 그래서 사용해 줬는데 우리가 구조적으로, 분자 구조적으로 보면은 이렇게 뭐 어떤 기라는 게 있어요. OH기, 뭐 그 수산기라고 하는데 수산기, 뭐 알킬기, 뭐 알카리기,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런 것들이 뭐냐면 그게 특성을 나타내기도 하고 그런 것들이 어떤 그런 걸 이용해서 이제 결합이 되는 거죠. 결합이 고리가 되고 하는 건데, 이게 polyester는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그 뭐 반응성 염료, 뭐 분사, 뭐 이런 산성 염료, 뭐 이런 여러 가지 염료들이 있는데 그런 게 안 먹어. 그러니까 투명한 걸로 옷을 만들어 입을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이제 나중에는 그게 이제 염색하는 기술들이 생겨서 이제 고압 염색이라고 온도를 막 아주 이렇게 130, 140도로 올려서 강제로 염료를 밀어 넣는 거예요. 밀어 넣어서 이제 만들어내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용이 좀 늦어졌죠. 그러니까 이게 기본적으로 물을 안 먹는데 어떻게 물을 흡수를 하느냐. 우리가 유리컵이 있다고 한번, 제가 유리컵 사진을 올릴게요. 유리컵이 있어요. 그러면 유리컵에 물을 담습니다. 그러면 이게 유리컵 표면이면 이 물이 이렇게 있잖아요. 물이 이렇게 담기잖아요. 그러면 이 부분을, 물이 딱 유리컵과 닿는 부분을 확대를 해요. 아주, 아주 이제 무한히 확대를 해본다고 합시다. 그러면 이 물이 직각으로 이렇게 있을까요? 아니면, 자, 1번, 이 직각으로 이렇게 있을까요? 아니면 물이 이렇게 벽을 타고 조금 올라가 있을까요? 아니면 물을 우리가 컵에 담으면 이 소주 같은 것도 그렇고 담으면 동그랗게 올라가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런 식으로 끝이 이렇게 동그랗게 될까요? 어떤 걸까요? 표면에서 이렇게 타고 올라갑니다. 그게 물 분자가 이렇게 유리 표면의 분자와 이렇게 좀 달라붙어서 올라가는 그런 현상인데, 표면 장력도 이렇게 설명을 해야 돼서 그것까지 설명하려면 너무 길고, 그래서 이게 이제 그 분자들 간에 서로 가까이 가면 이렇게 붙는 그런 성질이 있어요. 그런 힘이 있습니다. 그게 뭐라더라, 뭐 반데르발스 힘인가 뭐 그런 게 있는데, 하여튼 표면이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면은 그거를 좁혀간다고 합시다. 그러니까 이게 유리컵을 관이라고 생각하면요, 이걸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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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한히 좁혀가는 거예요. 이 관을. 이 동그라미가 유리컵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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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혀간다. 더 좁혀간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올라가는 힘, 양쪽에 올라가는 힘들이 있잖아요. 그게 점점 점점 좁혀가다 보면 벽에 이렇게 붙어 올라가는 힘이 위로 올라가는 힘, 위로 솟구쳐 올라가는 힘이 됩니다. 그럴 거잖아요. 점점 좁혀가면. 그러니까 우리가 몇십 미터, 뭐 100m, 뭐 100 몇십 미터의 나무, 100m 나무가 있나? 뭐 아프리카 같은 데 있지 않을까? 그런 데 올라가면, 이게 비가 오지 않더라도 위가 항상 푸르를 수 있는 이유가 모세관 현상. 그 나무 안에 있는 미세한 구조, 모세관이 말 그대로 미세한 관이죠. 관에 의해서 모세관 현상으로 수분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게 될 수 있는 구조입니다. 누구하고 현상이 똑같습니다.
일반적인 폴리를 만드는 방법은 떡가리 뽑듯이 그걸 방사라고 하는데, 재료물질 폴리머라고 해요. 폴리머 칩을 이렇게 온도를 올려가지고 녹인 거를 이렇게 떡가리 뽑듯이 뽑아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예전에는 좀 굵었지. 굵으니까 그 섬유 다발 사이에 어떤 이렇게 빈 공간들이 좀 널찍하기 때문에 모세관 현상이 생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물을 흡수하지 않는 거죠. 그냥 섬유 다발이니까. 근데 이 섬유들을 미세하게 가늘게 뽑아내고 그러면서 어떤 형태를 만들어내는 거예요. 형태를. 그걸 이형 단면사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다를 이자겠죠. 이게 서로 다른 형태의 어떤 단면사. 그래서 이형 단면사를 만들어냄으로써 그 사이에 모세관, 가느다란 관을 만들어내는 거라. 그래서 그걸로 섬유를 엮어서 의복을 만들게 되면, 원단을 만들어서 의복을 만들게 되면, 이게 모세관들이 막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물에 닿으면 이게 흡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아까 썼던 제가 이 모자 같은 경우에도 이건 나이키인데, 이거 안 해봤는데 이거 맞겠지? 이것도 그런 걸 쓴 거죠. 일반 폴리 같으면 흡수를 안 할 겁니다. 근데 이제 이게 모세관이 형성이 돼 있다 보니까 한번 떨어뜨려 볼까요? 보이나, 보이나? 이렇게. 자, 바로 떨어뜨리자마자 쫙 흡수가 되잖아요. 딱 흡수가 되잖아요. 이런 것도 이쪽은 좀 흘러버린다. 이쪽은. 그래도 이 흡수가 되네요. 이쪽 아마 그 안에 딱딱한 것 때문에 그럴 거고, 요렇게 바로 흡수가 되면서 확산이 이루어지는 거죠. 이게 사실은 이게 물을 흡수를 하는 개념이긴 하지만 실제는 확산을 시키는 개념입니다. 모세관에 의해서 물들이 이 조직 내에서 확산이 되는 거죠. 그러면서 표면적이 넓어지면서 빨리 증발을 시키는 이런 구조인 거죠. 근데 이제 이 이형단면사라는 게 이제 만들어내는 방식에 대해서는 예를 들자면 이런 거죠. 아, 이거 뭐 모자가 이거 뭐 스님 같노? 아, 다시 바꾸자, 다시 바꾸자. 아, 뭐 가뜩이나 못생겼. 이거 쓰자. 와, 뭘 축축하다. 이거 아, 이게 낫네, 이게 낫네. 아, 스님이가. 아, 하여튼 <clears throat> 자, 이형단면사라는 게 제가 아까 이렇게 떡가리 뽑듯이 뽑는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이게 이렇게 뭐 연탄 구멍처럼 이 떡가리 구멍이 있으면 쭉 나오는 이런 건데, 예를 들어서 거기에 작은 구멍이 이렇게 클로버가 뭐 4개가 근접해서 붙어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거기서 이렇게 용융돼 녹아 있는 어떤 겔 상태겠죠. 그런 그 폴리머 물질을, polyester를 쭉 뽑아내면 나오면서 딱 붙겠죠. 그러면 4개의 구멍에서 나오는 게 나오면서 탁 붙어서 나오니까 이런 클로버 모양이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거를 이렇게 다 붙여놓으면 그 사이에서 가느다란 관이 형성이 되는 거죠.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드린 요 뭐 클로버 모양이 아니더라도 여러 가지 모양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예요. 거기에서 모세관을 얼마나 더 어떤 극대화할 수도 있고, 어떤 기능성을 또 더 발현시켜낼 수도 있고, 모세관을 더 만들어내고 하면서 이제 그런 형식으로 또 만들어낼 수 있고, 그거는 이제 만드는 방식은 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하여튼 몇 가지 방식, 여러 가지 방식으로 이렇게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게 이제 제일 처음 나온 게 일본에서 처음 개발이 됐을 겁니다. 일본에 뭐 도레이니 뭐니 유명한 그 섬유 회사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제 그쪽에서 제일 처음 이제 개발된 그런 방식들이거든요. 그래서 각 브랜드마다 뭐 그런 거죠. 에어로쿨이니 뭐 쿨맥스니 그런 것들이, 그런 단면들이 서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자기네들의 어떤 특허받은 그런 자기네 고유의 어떤 단면들이 있습니다. 그게 이제 그런 걸 흡한속건사라고 하거든요. 땀 한자를 써가지고 땀을 흡수해서 빨리 속건, 빨리 말린다. 흡수속건이라고도 하고요. 흡한속건사, 흡한속건, 그런 기능을 흡한속건이라고 하는데, 그거는 이제 다만 흡한속건만 있는 건 아닙니다. 그걸 이용해서 또 다양한 것들을 좀 기능을 만들어낼 수가 있어요. 예를 들자면 중공사라고 하는 거는 그런 식으로 만들어내면서 단면이 이렇게 도너스 모양인 거죠. 안이 비어 있는 거, 이런 식으로 안이 비어 있는 거죠. 그러면 그 비어 있는 안쪽에는 공기층이 형성이 되지 않습니까? 공기라는 거는 세상에서 열 전도율이 가장 낮은 물질입니다. 열 전도율이라는 거는 금속 같은 건 열 전도율이 높죠. 예를 들어서 이 라이터에 딱 불을 켰다. 이제 숟가락을 얹어놨다. 그러면 금세 이쪽이 뜨거워지잖아요. 열 전도율이 높은 거거든요. 열이 빨리 전도되고. 나무 같은 경우에는 뭐 근처는 좀 뜨끈하겠지만 뭐 불은 붙어 있어도 여기는 막 뜨겁지 않겠죠. 이 공기는 열 전도율이 낮은 겁니다. 그래서 중공사 같은 걸로 이제 옷을 만들면 그게 열을 만들어내지는 않지만 체온이 바깥에 나가는 거를 이렇게 열 전도율이 낮은 공기층을 약하게 이제 이렇게 안에 형성이 되면서 체온 손실, 체온이 빠져나가는 걸 좀 막아주고, 또 바깥에서 차가운 공기도 이렇게 좀 차단해주는, 막아주는 그런 기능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게 뭐 엄청나게 이렇게 뛰어난 막 발열이 되고 이런 건 아닌데, 그런 이제 중공사도 있고, 이제 겨울용 소재겠죠. 중공사도 예를 들어서 이렇게 C형, 단면을 C형으로 만드는 거예요. C형. 이렇게 딱 막힌 게 아니라 이렇게 좀 뚫려가 C형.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 여기서 공기층이 있으면서, 아까 얘기한 그 단열의 어떤 기능도 되면서 여기가 열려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이제 흡한 모세관이 형성이 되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것들로 인해서 흡습도 되면서 또 좀 따뜻한 그 보온도 해주는 그런 기능도 만들어낼 수 있는 거고요. 또 어떤 게 있냐면 기능성 원사들 보면 일반 폴리 같은 경우에는 좀 미끌미끌해요. 좀 미끌미끌해요. 왜냐면 그냥 동그란 원사들을 엮어 놓은 거라서 미끌미끌한데, 기능성 원사들은 그런 식으로 단면이 미세하게 어떤 요철이 있고, 단면에 아까 뭐 클로버 모양이라고 했죠. 여러 가지 모양들이 있으니까 그 터치들이 딱 모여, 터치 그 느낌들이, 이 촉감이죠. 촉감들이 모이게 되면 좀 다른 어떤 느낌들이 있어요. 좀 사각사각하는 이런 느낌들이 있습니다. 그 고유의 특징들이 있죠. 원사마다. 예를 들어서 단면을 삼각형인데 삼각형처럼 만들어도 되고, 삼각형의 끝을 이런 식으로 만들어내서 터치하면 거기에서 또 특이한 사각거림이 생길 수 있고, 또 그런 것들로 인해서 모세관이 생기면서 기능성도 이렇게 흡수속건 같은 흡수를 하는 그런 기능성도 만들어내고, 이런 것들도 만들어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다양한 이런 기능성들을 또 부여하게 되는 거죠. 기능성뿐 아니라 터치나 이런 것들. 뭐 참고로 얘기하자고 하면 원사의 종류, polyester 원사 같은 경우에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필라멘트사. 그러니까 우리가 누에고치에 실크가 내려오듯이 방사, 아까 이제 뽑아낸 실크, 그 원사 뽑아내는 걸 방사라고 했죠. 이렇게 뽑아내면 한 가닥에 긴, 한 가닥의 줄이 되겠죠. 그거를 이제 가느다란 것들을 이렇게 여러 이렇게 가느다란 것들을 이렇게 꼬아가지고 기본적으로 길게 이렇게 된 원사들을 그냥 쭉 연결된 원사들을 이렇게 꼬아서 만드는 원사를 필라멘트사라고 합니다. 보통 우리가 좀 약간 미끌거리는 그런 느낌들의 일반적인 뭐 이런 것들 다 필라멘트사입니다. 이 필라멘트사, 이런 광택감이 좀 있죠. 이런 건 다 필라멘트사입니다. 필라멘트사. 근데 이제 이 필라멘트사를 일부러 이렇게 잘라내는 거라. 탁탁탁 잘라가지고 그걸 꼬아서 만드는 이런 걸 방적사라고 하는데, 그거는 왜 그렇게 만드냐면 면은 목화에서 이렇게 자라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면이 이렇게 무한히 길지는 않거든요. 면도 그렇고 모도 그렇겠죠. 모는 조금 섬유장이 긴데 면은 좀 섬유장이 좀 짧죠. 그래서 요거를 엮어서 이렇게 짚신 만들듯이 꼬아서 이렇게 만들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자연스러운 부드러움과 터치 같은 게 나오는 거죠. 그럼 면처럼 만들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커팅 잘라내 가지고 이렇게 꼬아서 만듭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그 양말 같은 거 있지 않습니까? 요 내가 어제 사놓은 거 있는데, 요 내가 운동할 때 뛰려고 발가락 양말, 요 앞전에 내 발가락 양말, 마라톤용 발가락 양말 확인해 보니까 속아가지고 흡습성 발가락 양말, 이런 거 보면 필라멘트사가 아니라 방적사입니다. 면 같은, 이렇게 보면 언뜻 보면 면 같죠. 이런 거는 면이랑 실제로 섞기도 하고 그걸 TC라고 하는데, C의 D는 코튼이고 앞에는 뭐 polyester를 말하는 거예요. polyester, 뭐 terephthalate 뭐 그런가. 그래서 TC 뭐 몇 프로 몇 프로 이런 걸 이제 섞어서 이렇게 뽑아내는 거죠. 그러면은 방적사를 하게 되면 면 같은 이런 부드러운 느낌도 나고 여러 가지 성질을 이렇게 섞을 수가 있습니다. 면하고 섞을 수도 있고 레이온하고 섞을 수도 있고, 그러면 면의 기능과 polyester의 어떤 기능 또 터치를 동시에 같이 가져갈 수 있죠. 맞아요. 레이온을 섞을 수도 있고, 뭐 세 가지를 섞을 수도 있고 네 가지를 섞을 수도 있습니다만, 뭐 네 가지까지 섞는 건 잘 없죠. 그런 거.
예를 들어서 이런 아크릴 같은 것도 길게 이제 그 공장에서 뽑아내는 거를 잘라가지고 마치 이렇게 뭐 울처럼 이렇게 커팅해서 이렇게 직조해내는 거죠. 커팅해서 꼬아서 만드는 거죠. 그런 걸 이제 그게 필라멘트사와 방적사라고 합니다. 그리고 polyester에 대해서 말이 나온 김에 한 가지 팁으로 이제 빨래에 대해서 얘기를 하자고 하면, 아까 얘기를 했죠. polyester는 염색을 하는 방법이 없었다라고. 왜냐하면 화학적인 기 달라붙는, 염료가 달라붙는 기가 없기 때문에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식으로 하냐면, 이 염색기계가 보통 면이나 아크릴 뭐 다른 것들은 상온에서 염색이 이루어지는데, 왜냐하면 분자 염료가 이제 이렇게 결합을 하기 때문에요. 그 섬유에다 결합을 하기 때문에, 분자 결합을 하기 때문에. 근데 polyester는 분산 염료라고 해요. 그 온도를 한 130, 140도 정도 올립니다. 기계가 마치 압력밥솥처럼 이렇게 뚜껑이 닫히게 되어 있는데 130, 140도까지 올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온도를 그만큼 올리게 되면 각각의 어떤 분자들이 정말 뭐 활발하게 움직이면서 polyester 섬유가 이렇게 좀 팽창을 합니다. 팽창하면 그 사이에 이 염료를 억지로 밀어 넣는 거죠. 그러면서 식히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착 붙으면서 염료가 골고루 안으로 분산이 돼서 밀어 넣어서 들어가게 되는 거죠. 분산 염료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polyester 제품들은 컬러가 연한 거는 상관이 없는데 짙은 색, 네이비나 블랙이나 뭐 빨강이나 짙은 색 계열 이런 것들은 온도를 올려서 염색을, 그러니까 빨래를 하면 안 됩니다. 뭐 해도 되겠지만 이제 염료가 안에서, 그러니까 온도를 우리가 뭐 130, 140도씩 올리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온도를 올릴수록 이 조직이 느슨하게 되면서 염료가 나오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까만색 polyester 의복 같은 거, polyester 뭐 운동복이나 이런 거는 약간 뜨거운 물에 빨면 찬물에 빨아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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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만색이 계속 나옵니다. 그냥 끝없이 계속 나와요. 계속 나와요. 근데 사실은 우리가 그걸 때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때가 아니라 그냥 염료가 빠져나오는 거라서 별로 신경 안 써도 됩니다. 그러니까 차가운 물에 그냥 이렇게 헹궈내면 되는 거예요. 헹궈내면. 그리고 우리가 옷을 입고 보통 뭐 하루 이틀 입고 빨 때는 또 굳이 그 세제를 안 써도 상관없습니다. 우리가 물이라는 것도 물에 이렇게 빠는 것도 이게 크게 오염물질이 기름 성분의 오염물질이 있고 아닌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수용성, 물에 녹는 그 오염물질도 많고, 몸에서 나오는 기름 같은 경우에는 물에 녹진 않겠죠. 그래서 좀 오래된 때나 이런 거는 세제를 넣고 해야지 세제 안에 계면 활성제를 통해서 그 기름 성분이 떨어져 나가지만, 그냥 하루 이틀 운동하고 이런 그 polyester 의복이나 면도 마찬가지인데 그런 거는 그냥 세제 없이 막 살살살살 그냥 찬물이든 살살살살 헹궈서 그냥 땀 성분 뭐 이렇게 오염물질 성분만 좀 빼내고 말리면 아무 상관없습니다. 이제 그런 식으로 입으면 되죠. 한 뭐 요 정도까지 간단하게 이거 뭐 알아두면 뭐 좋을 것 같네요.